서울 상암동 새벽 1시를 넘긴 시간. 대부분의 불이 꺼진 tvN 본사 건물 안 단 한 층만이 여전히 환하게 빛나고 있었다. 7층 예능국 회의실, 커피 향이 식어가는 공기 속에서 관계자들의 시선이 한 문서에 집중됐다. 표지에는 단두 글자 이찬원. 누군가 숨을 고르듯 말했다. 오늘 이 결정이 프로그램의 판도를 바꿀 겁니다. 순간 정적이 흘렀다. 그 한마디를 신호로 놀라운 토요일이 7년 만에 내릴 가장 대담한 선택, 그리고 예능계를 뒤흔들 초대형 협상이 본격적으로 시작됐다. 이번 제안은 단순한 6개월 고정 출연 계약이 아니었다. 7년간 회차별 게스트 시스템을 지켜온 놀라운 토요일이 단 한 사람, 이찬원을 위해 그 원칙을 깬 것이다. 제작진은 기존 형식을 버리고 그를 중심으로 완전히 새로운 시즌을 설계했다. 이는 출연이 아니라 이찬원이라는 브랜드를 콘텐츠로 만드는 시도였다. 조건 또한 파격적이었다. 최소 12회에서 최대 18회까지 이어지는 장기 출연, 단독 코너 신설, 굿즈, OST, 글로벌 협업까지 포함된 초대형 프로젝트. 한 제작진은 이건 게스트 계약이 아니라 공동 제작에 가깝다고 말했다. 그만큼 이찬원은 단순한 출연자가 아닌 프로그램의 핵심 동력으로 자리매김했다. 그러나 업계를 가장 뒤흔든 것은 출연료였다. 회당 3천만 원 이상, 총액 4에서 5억 원. 케이블 예능 사상 전례 없는 금액이다. 기존 최고 대우인 회당 1,800만 원의 2배. 업계 관계자는 케이블에서 이런 금액은 거의 불가능하다. 이번은 예외 중의 예외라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이 금액은 단순한 몸값이 아니라 상징이었다. 시청률, 화제성, 팬덤, 광고 매출까지 모든 수치가 증명한 신뢰의 결과였다. 제작진은 말했다. 이찬원은 한 명의 가수가 아니라 하나의 산업입니다. TVN은 이제 한 사람의 이름으로 7년간 유지된 예능의 공식을 다시 쓰려 하고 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지금 한국 예능이 가장 주목하는 인물 이찬원이 있다. 그렇다면 왜 이찬원일까? 단순한 인기 때문이 아니다. 제작진이 그를 택한 이유는 세 가지였다. 첫째, 타고난 리듬 감각이다. 그는 노래를 단순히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음악을 해석하는 예능인이다. 단 한 소절만 들어도 시대와 음색을 분석하는 그의 장면은 매번 화제를 낳았다. 실제 방송에서 1초의 사운드를 듣고 오래된 음반이에요라 말하자 신동엽이 얘는 천재야.
라 외쳤고 해당 클립은 하루 만에 100만 조회수를 돌파했다. 둘째, 시청률을 움직이는 힘이다. 이찬원이 출연한 회차의 평균 시청률은 4%를 넘어섰다. 예능국은 그가 등장하면 스튜디오의 공기가 달라진다고 했다. 시청률 상승은 수치가 아니라 분위기의 변화에서 비롯된 결과였다. 셋째, 세대를 잇는 인기다. 2030세대는 그의 센스와 유머에, 중장년층은 그의 따뜻한 말투에 매료된다. 이 두 세대가 동시에 한 프로그램을 본다는 건 드문 일이다. 그는 세대 간 벽을 허무는 예능형 가수의 새로운 모델이다. 트로트로 시작했지만 예능에서는 완전히 다른 얼굴을 보여주는 남자 이찬원. 그의 한마디, 한 미소가 현장을 밝히고 출연진의 호흡을 바꾼다. 이 모든 현상은 업계에서 찬원 효과라 불린다. 결국 제작진이 내린 결론은 단 하나였다. 이찬원은 출연자가 아니라 하나의 세계관이다. 7년 만에 놀라운 토요일이 새로운 시대를 열기 위해 선택한 이름, 바로 그가 이찬원이었다. 이번 계약이 단순한 몸값 경쟁으로 불리지 않는 이유는 분명하다. 그것은 단순한 인기의 결과가 아니라 정확히 계산된 효율의 증명이기 때문이다. 업계 관계자들은 한 목소리로 말했다. 이찬원의 출연료는 팬덤이 만든 거품이 아니라 데이터로 증명된 가치입니다. 실제로 그의 출연이 단 한 번 이루어졌을 때 프로그램의 수치들은 전혀 다른 곡선을 그리기 시작했다. 광고 단가는 약 17% 상승했다. 예능업계에서는 보통 게스트 한 명이 3에서 4%만 끌어올려도 성공으로 평가된다. 하지만 이찬원이 등장한 날 광고주는 방송이 끝나기도 전에 추가 집행을 논의했다. 광고주의 반응은 즉각적이었다. 이찬원이 나오는 회차는 브랜드 이미지가 달라진다. 그는 단순한 출연자가 아니라 광고 시장이 주목하는 신호등이 된 셈이다. 숫자는 더 놀랍다. 클립 조회수는 평균의 3.2배, 프로그램 관련 굿즈 매출의 60% 이상이 그의 출연 회차에 집중되었다. 심지어 방송 후 일주일 동안 온라인 검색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며 놀라운 토요일이 네이버 실시간 트렌드 상위권에 오르기도 했다. 이 모든 변화는 단 한 사람의 등장으로 시작됐다. 내부 스태프들은 이를 이찬원 파급력 공식이라 부른다. 단 한 장면, 한마디 멘트, 한 번의 웃음이 프로그램 전반의 흐름을 뒤집는다.
그의 리액션은 클립으로 잘려나가 유튜브에서 수십만회 재생되고 팬들은 그날 입은 옷, 마신 음료, 사용한 소품까지 분석해 SNS를 달군다. 즉, 이찬원이 등장하는 순간 예능은 단순한 방송이 아니라 소비 가능한 경험으로 변모한다. 한 제작진은 이렇게 말했다. 우린 출연료를 지불한 게 아니라 하나의 브랜드를 영입한 것입니다. 그 말은 과장이 아니었다. 이찬원은 지금 예능의 한 코너가 아니라 그 자체로 산업 생태계를 움직이는 존재가 되었다. 그의 출연은 방송이 끝나도 계속 이어진다. 광고로, 굿즈로, 조회수로, 그리고 팬덤의 소비로. 결국 이번 계약의 핵심은 단순한 금액이 아니다. 그것은 효율과 영향력, 그리고 재생산되는 가치의 합산이다. 예능 시장에서 이런 결과를 만들어내는 인물은 손에 꼽힌다. 그래서 업계는 지금 말한다. 이찬원은 예능의 출연자가 아니라 콘텐츠 산업의 새로운 단위다. 놀라운 토요일은 7년 동안 주말 안방을 지켜온 TVN의 대표 예능이다. 그러나 장수 프로그램이 안고 있는 고민은 명확했다. 안정적이지만 더 이상 새롭지 않다. 제작진은 분위기를 완전히 바꿀 인물, 세대와 감성을 잇는 새 얼굴을 찾고 있었다. 그리고 그 해답이 바로 이찬원이었다. 그는 첫 출연부터 모든 걸 바꿔놓았다. PD는 이찬원은 게임을 배우는 게 아니라 이미 알고 있는 사람 같다. 디액션, 화법, 예능감, 호감도 모두 완벽하다고 평했다. 실제로 현장에서는 그의 등장만으로 공기가 달라졌다. 리듬에 자연스럽게 몸을 싣고 문제 상황에서는 단번에 정답의 흐름을 읽는다. 그 사이 웃음이 피어나고 긴장이 풀린다. 마치 오래전부터 그 자리를 지켜온 사람처럼 그는 프로그램에 완벽히 녹아들었다. 스태프들도 입을 모았다. 찬원이 오는 날은 현장이 달라요. 조명이 밝아지고 표정이 부드러워져요. 또 다른 스태프는 그는 단순히 출연하는 게 아니라 현장의 온도를 바꾼다. 그게 진짜 스타의 힘이라고 말했다. 이찬원의 매력은 단순한 예능감이 아니다. 그는 현장의 흐름을 읽고 리듬을 새로 짜는 사람이다. 농담 한마디로 분위기를 풀고 분석 한 줄로 판을 뒤집는다. 대본에 의한 웃음이 아니라 순간을 살아내는 감각으로 예능의 톤을 다시 쓴다. 결국 제작진은 확신했다. 이찬원은 단발 게스트로는 아깝다. 그는 프로그램을 유지가 아닌 확장의 단계로 끌어올렸다. 7년간 이어온 놀라운 토요일의 리듬에 새 숨을 불어넣은 이름, 그 시작과 중심에는 단 하나의 인물, 이찬원이 있었다.
이번 협상은 단순히 출연료를 올리는 문제가 아니다. 이는 한국 예능 산업의 오래된 공식을 뒤흔드는 새로운 기준의 탄생으로 평가받고 있다. 지금까지 예능 시장은 얼마나 유명한가, 얼마나 오래 활동했는가로 출연료의 기준을 정해왔다. 하지만 이번엔 달랐다. 이찬원이라는 이름 하나가 그 계산법을 완전히 바꿔버린 것이다. 업계에서는 이미 이찬원 라인이라는 말이 돌기 시작했다. 출연료의 상한선을 뜻하던 숫자들이 이제 그를 기준으로 다시 쓰이고 있다. 한 방송 관계자는 이찬원은 단순히 금액을 높인 게 아니라 출연료의 정의 자체를 바꾼 사람이라며 그는 가능하니까 받는 거고 그만큼의 효율이 입증된 사람이다. 하지만 다른 이들이 그를 따라하려 한다면 오히려 시장이 혼란스러워질 것이라고 경고했다. 실제로 방송계 내부에서는 이찬원 효과를 두고 찬반이 엇갈린다. 일부는 너무 파격적이라 우려하지만 대다수 전문가들은 이 변화가 예능 시장의 건강한 진화를 이끌 것이라 본다. 그 이유는 명확하다. 이찬원은 단순히 인기 많은 스타가 아니라 리스크 없는 완성형 브랜드이기 때문이다. 스캔들도, 논란도, 이미지 하락도 없다. 팬덤은 단단하고 충성도는 높으며 세대별 소비력까지 확장된다. 트로트 팬층의 구매력, 젊은 세대의 화제성, 그리고 음악과 예능을 넘나드는 콘텐츠 적응력까지 그는 모든 평가 항목에서 최고 등급을 기록했다. 한 엔터테인먼트 전문가는 이렇게 말했다. 이찬원은 지금 방송계가 가장 원하던 퍼즐 조각입니다. 위험 요소가 없고 안정적이며 동시에 새로운 수익 구조를 창출할 수 있는 인물이에요. 실제로 그가 출연하는 프로그램은 광고 단가가 오르고 클립 조회수가 폭발하며 굿즈 판매량까지 상승한다. 이 모든 수치는 이찬원이라는 이름이 단순한 출연자가 아닌 산업적 자산으로 작동하고 있음을 증명한다. 이번 협상은 결국 한 사람의 출연료를 넘어 한국 예능 시장의 가치 체계를 재정의하는 선언이 되었다. 이제 업계는 얼마를 받는가 보다 얼마만큼의 파급력을 만들어내는가로 방향을 옮기고 있다. 그 중심에는 언제나 같은 이름이 있다. 바로 이찬원. 이찬원은 더 이상 단순히 무대 위에서 노래를 부르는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그는 음악과 예능, 감성과 유머를 자유롭게 넘나드는 완성형 멀티 엔터테이너로 진화하고 있다. 무대에서는 감동을, 예능에서는 웃음을, 인터뷰에서는 진정성을 전하는 그의 존재는 이미 하나의 복합 브랜드로 자리 잡았다. 시청자들은 그를 가수 이찬원이 아니라 이찬원이라는 장르로 받아들이고 있다. 놀라운 토요일에 그의 고정 합류가 확정된다면 이는 단순한 캐스팅이 아니라 프로그램의 제2의 전성기를 여는 신호탄이 될 것이다. 7년 동안 안정된 시청률과 포맷을 유지해온 이 프로그램은 이제 변화를 예고하고 있다. 변화의 중심에 이찬원이 있다. 그의 등장만으로 촬영장의 공기가 바뀌고 멤버들의 리듬이 달라진다. 디액션 하나, 미소 하나가 스튜디오 전체의 에너지를 환기시킨다. PD들이 말하는 공기 자체를 바꾸는 사람? 바로 그가 이찬원이다. 이번 결정은 출연료보다 훨씬 더 깊은 의미를 지닌다. 이는 한 방송의 계약을 넘어 한국 예능 시장의 방향을 제시하는 상징적인 사건이다. 예능이 단순한 웃음의 장르에서 벗어나 효율과 신뢰, 그리고 브랜드 파워로 평가되는 시대가 열리고 있음을 보여준다. 이찬원의 이름은 바로 그 변화를 대표하는 아이콘이다. 팬덤과 대중, 세대와 세대, 음악과 예능을 연결하는 새로운 세대형 스타 시스템의 완성형 모델인 셈이다. TVN이 7년 만에 출연료 상한선을 깬 이유는 단순했다. 더 이상 예능은 한 사람의 출연이 아니라 한 사람의 세계관으로 완성되는 시대이기 때문이다. 제작진이 원한 것은 일회성 화제보다 지속적인 생명력, 그리고 세대 간 공감과 확장성이었다. 그 모든 조건을 충족시키는 이름이 단 하나 있었다. 이찬원. 이제 업계는 그를 단순한 출연자로 부르지 않는다. 그는 프로그램의 흐름을 바꾸는 사람, 세대를 아우르는 얼굴, 새로운 시장 질서를 만든 주인공으로 불린다. 놀라운 토요일이 이찬원을 품는다는 것은 곧 한국 예능이 새로운 시대를 맞이한다는 의미다. 그리고 그 변화의 첫 페이지는 어쩌면 지금 이 순간부터 쓰여지고 있을지도 모른다. 이처럼 놀라운 토요일과 이찬원의 만남은 단순한 캐스팅이 아니라 예능의 새로운 흐름을 보여주는 하나의 상징이 되고 있다. 그의 합류가 실제로 어떤 변화를 만들어낼지, 그리고 이 결정이 향후 방송계에 어떤 파장을 남길지는 이제 시청자들의 눈앞에서 확인될 일이다. 여러분은 이번 소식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찬원의 예능 고정 합류, 과연 프로그램의 새로운 전성기를 이끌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또 앞으로 어떤 인물의 이야기를 더 깊이 다뤄보길 원하시는지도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이 다음 기사를 만듭니다. 뉴스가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